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. 수인분당선 인하대역 일 번 출구 앞에 그 버거킹 이 층에 래미안 케이티엑스 센트리폴이라는 웰컴 라운지 일종의 홍보관이 생겼습니다. 에, 며칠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사진을 찍었고요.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. 먼저 위치가 어디냐면 요게 이제 인하대, 인하대역입니다. 그래서 여기, 여기 버거킹 건물이 있죠. 여기 일 번 출구에서 나오면 옆에는 스타벅스고요. 그 오른쪽은 버거킹입니다. 그 버거킹 건물 그 위에 보면 이 웰컴 라운지가 있습니다. 예, 갔더니 어, 이런 그 전단을 주더라고요. 제가 좀 늦게 갔더니 전단지만 줍니다. 그래서 총 이천오백사십구 세대 분양 예정이고, 아, 그 다음에 요게 뭐 일 블럭, 이 블럭, 삼 블럭, 여기 사 블럭, 여기 오 블럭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가장 삼 블럭이 가장 핵심이죠. 왜 천이십사 세대가 들어오기 때문에. 그래서 홍보관이 송도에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용현동에도 있습니다. 어, 여기가 이제 그 뭐 보시면 알겠지만 일 블럭, 이 블럭, 삼 블럭, 여기 사 블럭, 오 블럭이 있습니다. 일, 이, 삼 블럭은 래미안, 삼성물산에서 시공을 하고요. 나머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. 요게 이제 송도현, 송도역 도시개발 사업 그 계획인데, 요게 일 블럭입니다. 아, 여기 삼 블럭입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땅도 좋고 아무래도 송도 역세권하고 제일 가까운 지역이기 때문에 천이십사 세대를 분양하고요. 그 다음에 이 블, 아, 이제 이 블럭이 옥련여고 옆에 있는 팔백십구 세대, 그 다음에 일 블럭이 칠백육 세대입니다. 그리고 사 블럭하고 오 블럭은 소규모입니다. 아마 스티그가 보기에는 임대 아파트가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. 그래서 관계자한테 물어봤더니 말을 안 해주는데 어쨌든 일 블럭, 이 블럭, 삼 블럭은 시공사가 래미안이다. 근데 사, 오 블럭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자, 근데 이게 이제 능어대 중학교 자리인데 여기 홍보물에 보면 여기 홍보물에 보면 초품아 초등학교 신설 예정이라고 돼 있습니다. 예, 자세히 여기를 보면 요게 이제 능어대 중학교입니다. 능어대 중학교는 송도로 이사를 갔습니다. 현재 인천해양경찰서가 쓰고 있는데 인천해양경찰서는 이 청라에, 청라 이동에 여기 보면 청라 하우스토리에 인천해양경찰서라고 여기 땅이 있습니다. 아마 여기로 이전할 겁니다.
그러면 여기는 이제 뭐가 들어오느냐, 이게 이제 초등학교가 됩니다. 제가 느끼기엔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밑에 이 옥련초등학교까지 와야 되는데 이게 상당히 멀거든요. 그래서 주민들의 요구와 아마 이 삼성에서도 아마 그 얘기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차피 이게 학교 용지였기 때문에 인천해양경찰서는 임시로 사용한 것 뿐입니다. 그래서 급을 바꿔서 초등학교, 중등이 아래로 내려가서 초등학교로 되는 겁니다. 그런 예는 많이 있습니다. 인천에도 중앙초등학교가 고등학교로 바뀐 적도 있고요. 초등학교가 초중등학교로 바뀐 적도 있고, 뭐 여고가 남녀공학 된다든가 아니면 남고가 남녀공학 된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학교가 바뀌는 건 별 어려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초등학교는 아마 이 능허대 중학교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앞으로도 소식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스티그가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